네,
이제 셋이야?
꽃이야 꽃. 아니 싫어. 아니 우리 같이 하자 그냥.
같이
꼬리 꼬리. 나나나나나.
어, 여우를 사냥하는 김시환 사냥꾼인가?
다다다다다.
넷,
다다다다다. 마트 미니 꽁대.
어느 날, 어느 날, 오늘 껌껌한 저녁날.
먹고 진짜다.
와, 고맙습니다, 시우.
따디도도도 따디도 따디도도도
어느 날 저녁, 껌껌한 저녁 어느 날 해도 돼?
어.
산에서 어여쁜 암컷 여우가 산길을 가고 있었어요.
음.
여우산, 어여쁜 시아 여우는 너무 신이 나서 노래를 불렀는데, 어? 삭삭,
엄마 이거 뭐야?
이게 무슨 소리야? 갑자기, 갑자기, 어? 종소리가 났어요. 여우 살려, 여우 살려! 하고 도망, 도망가다가 꼬리가 그만 떨어지고 나왔어요.
여기 살려!
내 꼬리, 내 꼬리, 내 꼬리.
내 꼬리! 내 꼬리! 엄마 어려워.
어, 어, 도둑도 나타났는데 도둑도 나타났어.
아 도둑이다! 도둑 손들어! 손들어 빨리 대체해야지.
갑자기 도둑이 나타났어요.
나 도둑 싫어하는데.
여우야, 너의 꼬리를 나에게 주렴.
나 아니야고. 엄마.
너의 꼬리를 나에게 주렴.
나 내 거야 아니야.
어, 악당이 나타났네, 여기 악당.
슈.
여우의 꼬리를 가지러 온 악당, 김시호였습니다.
경찰이 왔습니다.
다시.
다시 엄마.
고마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로 끝. 어?
아니야, 시작이야.
아니, 아, 시작이야?
아니야, 지금부터 시작이야.
그래서, 알았어.
맞아.
그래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이야기를.
어, 그러면 도둑이 나타났으니까 내가 경찰이니까 춤추려다가 도둑을 아니 아니
어, 어. 어, 범인 아니었어? 사냥꾼 아니었어?
엄마 나는 나는 여우 할래.
도둑도 맞춰도 음. 아나.
어, 시, 오빠 1인 2역이구나.
음.
도둑, 사냥꾼도 됐다가 경찰도 되고.
여우 할래. 야오 야오.
저기요, <laughs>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저한테 와서.
야 도둑!
왜 이러시는 거예요?
다 돌아와!
난 여우 할래 엄마.
어, 그래.
나 싫어.
엄마는 그러면 얘기 지어줘.
엄마 어떻게 해줄까? 어, 갑자기 저기서 경찰관이 나타났어요.
어. 나나나나.
안녕하세요.
여우를 사냥하는 도둑을 잡아라!
난.
잡아라! 타당, 타당, 타당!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시우! 도둑 쓰러져야지.
야!
으아, 으아 해야지, 시우야.
가, 가, 들어가.
여우는 경찰관님한테 경찰관님, 제 꼬리 좀 찾아주세요.
난.
경찰관님 제 꼬리 좀 찾아주세요.
네. 꼬리, 꼬리. 자.
고맙습니다.
나.
그래서 여우는 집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니야!
오늘의 끝!
이게 끝이 아니라고!
오늘은 끝!
이제부터 100번 시작이야.
아니, 그거 이번에는 슈가 이제
아, 어.
아니야, 오빠야.
여우야.
이제 오빠야.
아니, 슈가 여우라고. 야!
아니야, 이제
그거 시우야, 그 찢어진다.
왜 여우?
이거 이제 오빠 이제 이제 오고 시우야 시우.
큰일 났다. 삼촌 거 다 찢어놨네, 김시우가. 다 찢어놨네. 삼촌 거.
엄마 이제 시우야 시우.
어떻게 이거, 이거. 이거. 안 돼.
아니야 이제 나야.
다 찢어놨어.
아니 너가 도둑이고 시우는
좀 빨아놨는데 지가 그치?
시우야 너 여울 안 할 거야?
아, 아니.
안 할 거래.
여울 할 거.
아기 여우야, 아기 여우.
어, 맞아. 아기.
나는 엄마 여우 하고 싶어.
오케이, 엄마 여우해.
그럼 나 꼬리 있죠.
넘어진다.
도둑, 도둑.
귀여워. 나 꼬리.
귀여워. 시우 귀여워.
방어는 방어 잘 보냐?
예예예.
너 그럼 네
예, 예,
예.
꼬리로 해.
예. 시우 꼬리 어딨어요?
이거 여기.
엄마, 엄마 꼬리.
꼬리 어디? 흔들흔들 해주세요. 꼬리 흔들흔들.
엄마 안 말.
여우, 여우 꼴이야?
그래, 이거야.
흔들흔들. 귀여워.
시우야 우리
버려줘, 버려줘.
엄마가 저기야.
아기 우리 아기 어딨니?
저기다 버려줘, 쓰레기통에.
우리 아기 어딨니?
엄마 여우가 찾는다. 시우 여우를.
우리 아기야.
엄마 뽀뽀해줘야지, 그럼.
예.
엄마 뽀뽀해줘야지, 김시우.
이게 엄마 내, 내 코네는 요거야.
아우, 바닥이 난리다. 우리 이거 언제 치우고 자니? 양치도 하고 할 일이 많은데 이분들 전혀 한 생각을 안 하시네.
냥냥냥. 총소리 난대요.
언제? 빵!
그런데
엄마 왜 가서 안 치워줘?
으아!
아.
지워줘야지.
어, 또 어떻게 해줄까, 이야기를.
아, 이번에는 여우가
음.
난 잔다.
도둑으로 돼가지고 사람 괴롭히는 거.
할머니 먼저 잔다. 이 씻으면
맞아.
알았어.
경찰이 나타나자 도둑인 줄 아니면
나 사람 엄마 나 그만해 사람 할래 시야 사람.
자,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주무신대. 우리 그만해야지.
엄마 나 시야 사람 할래.
알았어.
말 작게 해, 말 작게.
딱 한 번만 하자, 그럼.
룰루루루루.
공부를 해야지.
시아, 시아 공주는 나라를 지키는 어여쁘고 지혜롭고 지식이 많은 공주였답니다. 근데 어느 날 왕자가 나타나 시아 공주에게 황금을 갖다 줬어요. <laughs> 갑자기 황금을 주었어요. 근데 그걸 알고 도둑이 나타났어요.
초록이 나타났어요.
따다 따다 따다.
슈, 슈, 슈.
됐어 됐어 됐어.
빨리 나타나야지. 슈 도둑 나온다.
도둑들 도둑들 입장.
있어!
자 황금을 주시오 해야지. 나에게 황금을 주시오 해야지.
같아 너.
저기 가서 해야지.
슈야, 저기, 저기.
핸드폰 보지 말고 황금을 주시오 해야지. 황금 주세요 해야지 시우야.
보세요.
주세요 해야지 가서.
보세요.
어. 누나한테 달라고 해야지.
누나,
주세요.
은하죠.
누나, 여기 한국.
은하죠.
그 뺏겨야지 빨리 줘야지.
시우, 시우, 잠깐만, 잠깐만. 시우 총 없으니까 안 무섭네. 총 있다, 총. 내가 좀 이따 빠방!
짱.
으아 하고 줘야지.
시아야, 여기, 시아, 여기, 시우, 여기, 이게 총. 이렇게 손 들어라고.
빵, 빵, 빵. 도망치자.
그리고 공주는 성을 버리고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예!
어, 근데 그 나라의 국민들이 나라를 버리고 간 공주를 괘씸하게 여겨 공주를 잡기 시작했어요. 출동! 출동! 나라의 국민 출동!
그냥? 그냥?
공주를 잡아라!
그냥?
공주를 잡아라!
엄마 나 경찰인데? 나 좀 이따가 등장해야지.
아니야, 빨리 등장해.
야 등장 안 했어 아직 공주가 불러야지 등장하지.
아빠.
그래서 공주가 너무 무서워서 시완이 경찰을 부르기 시작했어요.
시안의 경찰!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야?
우리 집에 도둑이 나타났어요!
와 도둑이 총 던진다.
응, 나는
도둑이 도둑이 총 던진다 미네
음.
어,
소품들.
이거 엄마 이거 진주 어때?
미니특공대네. 아, 아파, 아파.
진주? 진주.
어, 그래.
엄마 줘봐 이번에 그거 한 번만 딱 한 번만 엄마 동영상으로.
이제 그만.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